이까지야?
네.
X 가로 열고 x 제곱 마이너스 이 dx야?
네.
미분법에서 곱의 미분법은 있었잖아. 응?
네.
적분법에서 곱의 적분법은 없어. 나중에 부분적분이나 치환적분을 해야 돼. 아, 그거는 미적분에서 배워. 응? 수투에서 곱한 걸 적분한 건 안 나온다고. 근데 이렇게 곱한 게 돼 있으면 무조건 어떻게 해야 돼? 전개를 해야 돼. x의 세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어, 네.
응? 이렇게 전개를 해서 적분을 해서 적분하면
사분의 일.
그 말을 하다 말어. 아이씨.
엑스 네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보통 하려면 하고 안 하려면 안 하지. 하다가 말진 않지 않냐?
이분의 일의 x제곱.
너 당구도 막 칠려다 말고 막 그러는 거 아니야? 이렇게 씻고 하다가 아, 이게 느낌 안 좋은데. 그래서 이하고 마이너스 일 대입해서 빼면 되지, 그치? 이 대입하는 거 순서가 좀 편하네. 계산해볼까? 이 대입하면은 얼마나?
사.
요거에서 마이너스 일 대입한 거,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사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 그치?
네.
계산하기 귀찮은데? 컨닝할까? 사분의 삼 나온대. 오케이?
네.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되는 거고요. 나머지는 별, 별거 없는데, 음, 잔소리 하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먼저 번에 적분 변수가 달라지는 거 그렇게 강조를 안 했던 것 같아.
뭐야?
예를 들어서 적분 변수 integral
네.
네.
이 dt가 있대. 얘 적분하면?
어,
이티.
그렇지, 이티.
어, 네.
이거 했어? 응? x 플러스 t dx야. 얘 적분하면?
예? 이분의 일 x제곱. 끝 아니에요?
오,
아,
아니, 이
오.
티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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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티엑스, 티엑스.
t가 있는
예.
적분 상수 c를 안 써줬네. 응? 적분 변수가 x니까 이 t는 상수 취급. 그러니까 x만 붙여주면 되는 거지, 그치?
네.
네.
이거 얘기를 살짝 하고 넘어간 것 같아. 제대로 안 하고, 그치? 되게 중요하다고.
예.
응? 여기가 t면은 요거 적분하면 이 티. 문자가 t로 바뀌는 거야. 응? 나머지 할 거 별로 없는데? 그냥 하면 되는데? 그냥 오른쪽으로 가자. 오른쪽 거. 산수 문제 같은데. 자, integral 뭐에서부터 뭐까지야?
K에서부터 영까지.
K에서부터 영까지야? K에서부터 영까지 이엑스 플러스 일 dx가 사분의 일이야? 응? 좀 바꾸고 싶은데?
근데 영, K에서부터 영까지보다는 영에서부터 K까지가 좀 편하지 않아? 그지?
네.
바꿀게. 그럼 마이너스 앞으로 튀어나오지? 마이너스 곱했다고 칠게. 된 거야? 그럼 적분해주면은 x의 제곱 플러스 x잖아, 그치?
네.
맞아?
네.
그래서 k를 집어넣고 영을 집어넣어서 빼는 건데 어차피 이런 거는 그냥 바로 k제곱 플러스 k 너무 바로 썼나? 영은 대입해봤자 영이니까 이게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라는 얘기잖아.
네.
됐어? 그럼 사 곱해주면 사 케이의 제곱 플러스 사 케이고 넘어오니까 플러스 일은 영이잖아. 인수분해가 예쁘게 나 혼자 하는 건가?
네.
인수분해가 예쁘게 되지, 그치?
네.
뭘로 돼?
완전 제곱식
그렇지, 완전 제곱식. 뭘로 돼?
이 케이 플러스 일.
이 케이. 그렇지, 전체 제곱은요. 몰랐지, 완전 제곱식.
네, 몰랐어요.
몰랐지, 완전 제곱식. 그렇지, 역시 짬이 있어. 역시.
그러니까 사 개월 차.
너 사 개월밖에 안 됐냐?
오 개월?
그래?
육 개월? 오 개월? 오 개월?
비슷한데? 얼마 되지?
좀 더 된 거 아니야?
그냥 삼, 이 개월.
그런가?
삼, 두 달?
니들보다 한 세 살, 세 달 빨리 다녔나?
그쵸.
음, 그랬던 것 같아. 처음에 와서 시험은 두 번 했는데 처음에는 한 달 공부하고 한 시험 받고.
네, 그때 개망했을 때.
음. 진도도 제대로 다 못 뺐어?
네, 못 뺐죠. 근데 그때는 제가 공부를 안 했어요.
왜?
학원에서 하니까.
에? 학원에서 알아가기도 힘들어하면서. 자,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삼까지? 눈이 안 보이죠, 오늘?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케이엑스야? 마이너스 일 티엑스야? 팔보다 클 때, 이게 팔보다 클 때 K의 최소값을 구하래? 적분해야지 뭐. 적분해주면 x의 세제곱 플러스 이 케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가 되겠고요. 쟤는 맨날 이걸 먹지? 삼을 대입하면 이십칠 플러스 얼마야? 열여덟 케이 마이너스 삼. 이거 괜히 한 것 같다, 쓸데없이. 마이너스 일이고요. 플러스 이 케이고요. 플러스 일 맞나? 이 결과가 팔보다 크다는 얘기잖아.
네.
뭐 요거 요건 없어지니까, 그치? 이 십칠하고 십칠 빼기 삼이니까 얼마야? 이십사? 맞아?
네.
일단 십팔 케이 빼기 이 케이니까 십팔 마이너스 케이니까 십육 케이인가?
네.
이게 팔보다 크다고? 아니 이런 문제가 뭐 왜 내는지, 이게 뭔 의미가 있다고? 마이너스 십육인가? K는 마이너스보다 크다네? 응? 정수 K, 아, 맨 마지막 거는 좀 정수 K의 최소값이래. 정수가 뭔지 알아?
영수.
응?
일, 이, 삼, 사.
아, 정수가 일, 이, 삼, 사야?
영.
영. 이게 정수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일, 이, 삼, 사.
마이너스 일, 이, 삼, 사. 영의 정수 영, 그리고 양의 정수. 그러니까 요걸 만족한 정수 K의 최소값은 얼마?
영.
음, 영. 알겠지? 이쪽 것도 할까? 이것도 그냥 산수 문제인데? 해야겠네. 해버리자. 첫 번째 문제는 이렇게 해야 되나? 자, 아까 살짝 복습한 건데 limit integral limit라고 했냐 내가? integral 일에서부터 이까지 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디엑스는 마이너스 이 integral 일에서부터 이까지 x의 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이 디엑스잖아.
네.
근데 봐봐, 구간이 똑같아. 일에서부터 이까지, 일에서부터 이까지, 아래 끝 이까지 똑같다고. 그럼 요 이는 안으로 쳐 집어넣어. 그럼 어떻게 돼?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사가 될 거 아니야.
네.
됐어? 구간 똑같고 dx dx 똑같으니까 그냥 어떻게 쓸 수 있어? 한 방에 쓸 수 있지. 얘에서 얘를 어떻게 하면 돼?
빼.
빼면 되지. 그럼 이엑스의 제곱 날라가고 육 엑스 빼기 빼기 육 엑스니까 십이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하니까 플러스 사 디엑스. 이거 계산하면 끝이란 얘기야. 그 다음 거는 integral 뭐에서 뭐까지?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x
일에서부터 여기부터 이거 일에서부터 어디까지?
이까지
이까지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dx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integral 이에서부터 일까지.
이에서부터 일까지 y의 제곱 마이너스 y dy잖아. 그치?
네.
자, 이건, 이건 의미가 있네. 이게 정적분이란 말이야. 정적분은 이게 하나의 실수 값이야.
예.
뭐라고?
실수값
실수값.
근데 부정적분은, 부정적분은 함수스러운 애야. 식이란 말이야. 근데 얘는 식으로 나올 수가 있을까 없을까? 절대 없지. 적분해서 일 대입하고 이 대입해서 빼는 거니까. 오케이? 어떤 실수 값이라고. 근데 봐봐. 이걸 이렇게 실수를 구하나 x제곱 마이너스 x dx를 구하나 뭐가 달라질까?
아니요.
아니, 이 값이나 이 값이나 다르겠냐고.
아니요.
어차피 적분해서 이하고 이를 넣는 게 똑같잖아.
네.
단지, 단지 문자의 모양만 다를 뿐이지. 그러니까 이놈하고 이놈은 어떻다? 완전히 같다야. 그런데 그런데 integral y dy가 있어. 이놈하고 이놈은 같겠니? 이건 같다는 건 완전히 미친 거지. 알겠어?
네.
근데 여기에 일에서부터 이까지, 일에서부터 이까지 하면은 이거는 같아진다. 이것도 무시하면 안 돼.
네.
응? 어쨌든 그래서 얘를 이렇게 바꿔 쓸 수가 있다는 거지. 음? 그런데 이걸 또 구간을 또 맞출 수가 있잖아. 마이너스로 일에서부터 이까지 x의 제곱 마이너스 dx. 뭐라고 한 거야 내가. 씨. 할 줄 알았는데.
응? 어떻게 하는 거야?
선생님 방금 복사하셨는데요.
그러니까 복사 붙여놓기 어떻게 하는 거야?
컨트롤 V.
꾹 누르기.
꾹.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되겠지?
예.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음, 구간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일, 마이, integral 일에서부터 이까지 integral 일 똑같고 dx dx 똑같으니까 이제 한 방에 쓸 수 있다. 얘에서 얘를 어떻게 빼. 그럼 이엑스제곱 빼기 x제곱이니까 x의 제곱만 써주고 마이너스 x는 똑같으니까 날아가겠네. 그치? 응? 더하기 일 요것만 해주면 되겠지. 오케이?
네.
뭐지? 맞지? 응. 그 다음 세 번째 거. 이거 다 해야 되는 거네. integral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영까지.
네.
아이씨, 쓰기 귀찮아. X의 세제곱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야? 얘를 에프엑스 둘게. 이건 에프엑스 디엑스가 되겠고, 더하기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dx 더하기 일에서부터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하라는 얘기네.
네.
됐어?
네.
근데 이게 연결이 되잖아. 영, 영. 이건 너무 <clears throat> 너무 똑같이 연결돼 있잖아.
네.
이거 힘이 잘 안 나와. 알았어? 또 이게 연결되잖아. 그럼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영 연결됐고 일 연결됐으니까 어디까지? 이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하라는 얘기지, 그치? 응? 아, 이건 너무 솔직해. 응? 이런 건 요즘 학교에서 잘 안 내더라고. 바꿔놔 살짝 이렇게 치사하게. 살짝 이렇게 마이너스 이 정도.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예.
영이었지? 이런 식으로 바꿔놓는다고. 그럼 자리 바꿔서 계산하고 요것도 무함수, 기함수 이런 식으로 살짝 바꿔놓는 문제들은 곧잘 나와. 알았어?
네.